넓어야 되는 거 아닐까?
뭐, 뭐.
아, 이게, 이게 기네. 아니다, 아니다, 됐다. 들어갔어. 예? 찍지마, 찍지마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오늘 김프로 오늘 가열플러그 갈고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좀 한다 오늘. 어? 김프로 좀 한다. 어? 오늘 김프로 가열플러그 갖고 있습니다.
시큼다 좀.
원래 시큼해.
아이고, 돼. 아이고, 돼. 시큼하이시.
<laughs> 아이고 꼴랑 네 개. 응? 어, 참내 어이가 없었어. 꼴랑 가열플러그 네 번가 십 분간 휴식한답니다. 아이고 아이고
내가 키만 좀 더 기락지만 더 길었어도 내 했어.
아이고
응? 미안해, 기락지가 짧았어.
아이고 이 불쌍한 청춘 진짜 다리가 짧아서 이거 저기 안 돼. 이게 이게 안 돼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참 좋겠다. 에이그, 자, 에이,
우리 김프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네, 어, 카메라만 들이대면 얼굴 내립니다. <laughs>
좋겠다. 아야. 에이.
간만에 간만에 가니까 어? 어? 잘 안 되지. 아니 눈에 레이저 나오나? 작업등 좀 한 개 키고 하지. 어, 작업등 좀 좋은 거 있는데 마로 그래 하고 있노? 아이고, 이 작업등 쫓겨나가 진짜 덩치는 산만하면서. 아니 그릇 좀 바르지. 다음에 잘 뽑으려면 아이씨 로얄젤리 바르지 말고.
아, 뒤집말을 하네 진짜.
응? 내가 같으면 좀 바르겠다. 아유, 아유,
몰라서 못 바르고 있어. 내게 아니라서.
아유.
성프로 가서 좀 갖고 와봐. 어? 어? 꾸리쌈 갖고 와봐.
아 싫어 싫어 싫어. 당신이 갖고 와서 써. 어? 응?
내 같으면 갖다 주겠다.
그 얼마 얼마 했는데?
와. 칠만 사백 원인가?
어이구야 씨, 그 비싸긴 비싸다 쌍용차들이. 아무 때나 좀 버리지 말고 좀. 아, 이 양반 진짜.
범위 안에 버리고 있어. 범위 안에. 예? 또 시아마, 시아마씨처럼 옆에서 잔소리. 에이그 참, 에이그 에이그 시아마씨야, 시아마씨. 어, 된다.
아이고, 그래, 그래.
빨리 안 하나? 어?
아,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 보고 뭐 자꾸, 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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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작업을 말이야.
뭐 일도 없는데 뭐 천천히 하면 되지 뭐, 뭐. 세월아 내월아. 아이고, 이거 무슨가?
마음에 안 들어.
아니, 나 그거 들으라고 하는 거 없어.
어? 하는 거 보이 마음에 안 든다. 자, 이거 달고 이거 달아라 빨리 작업등.
아, 따로 돼.
자, 어디 눈에서 레이저 나오나 씨.
아, 레이저 나와. 아, 그거 또 왜 남의 물건 함부로 쓰다가 주인한테 혼나.
남은 물건.
혼나. 안 돼.
우리들 떡을 치란다. 떡을 치 자기가 아니라고. 아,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안 들어.
뜨끄진 아니고.
단디 하소.
왜?
어? 아, 어설퍼 어설퍼. 어? 어설퍼.
아이고, 전문가가 아닌데 뭐, 뭐 내보고 뭐 뭐라 해봤자 뭐 답이 있나?
응? 살랑살랑 장구소 살랑살랑. 어?
응. 나한테 뭐라 해봤자 답 없어.
어? 살랑살랑 장구소. 어, 야만하면 어, 헤드 내라야 돼요.
임팩 사업본다.
감 떨어졌지? 이제 아, 하, 할라, 안 하다가 할라 해서 감 떨어졌지?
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, 아, 좋텐다. 언젠간 한번 내가 그대로, 그대로. 응? 왜 이래 이게? 그래서 이거 왜 말 안 들어?
아이고, 자기가 못 받는다 소리 안 하고. 에이고, 떡을 바른다, 떡을 발라. 내가 같으면 밑에만 바르면 딱 위에 장가 들어가서 싹 말려 들어갈 건데. 에이고, 이거 안 해보여, 안 와. 안 해보여. 안 해보여, 안 와. 에이고, 에이고. 아, 됐어. 그냥 넣어. 야마 즐기지 말고.
아, 가이씨 오늘 뒤 와갖고 뒤 머리 계산네. 어이, 아이씨 저리 갔어 빨리. 야?
응?
야? 저리 갔어.
아, 그래도 머리 좀 썼네. 어, 플레이트 그냥 풀어놨네.
저리 갔어 빨리.
어, 액츄레이터는 풀어놨네.
응?
어?
아, 옆에 와서 되게 괴롭히네. 아이씨, 사나이씨.
단디 해야 단디. 어, 그래 좀 쫀다.
뭐야? 뭐 칭찬이야 여기야 뭐. 응?
오늘은 김프로 자기 차 고치는 날. 어?
칭찬도 아니고 욕도 아니고.
어? 어, 머리 좀 쓴다. 어, 와, 와.
짧아서 또 안 빈다.
아이고 짧아래, 짧아래. 차를 차를 어, 타고 있다. 아이고 키가 어? 키가 조금만 더 컸어도 아이고.
그래서 정비를 안 해. 응? 그래. 어휴, 안 빠져. 그래서 정비를 안 해.
어, 조금만 더 컸어도. 어?
에휴, 내가 진짜.
아저씨 얼마예요?
오십 원.
어? 오늘 작업비 얼마예요?
오십 원. 남은 공구는 깨끗하게 해줘야지. 그래. 서서히. 또 삐지 갖고 막 어쩌고 저쩌고.
짧아가 들고 타야 <laughs> 배를 좀 넣으면 되지, 배를. 어? 배가 나와서 그런 거잖아, 배가. 어? 이, 이걸 뭐 내가, 아이고, 기력자 이래 짧아가, 아이고, <laughs> 이거 진짜. 낑낑거리고 있네, 낑낑. 똥 낑낑 소리 하고 있네, 똥 낑낑 소리 하고 있어, 씨. <laughs> 어?
으이샤. 아, 따끔하다.
아니, 끝이라. 조리 끝이라.
예.
어? 조리 끝이라.
예.
<laughs> 응? 소리 끝이라. 응? 아저씨 어디 간대? 아저씨 어디 간대? 어?
아, 십 분 휴식할 거야.
어?
십 분간 휴식할 거야. 아, 이 머리야. 그 십 밀리미터 그거 있잖아. 야, 딸까지 갖다 놔줘. 전기 깔깔 갖다 놔잖아.
아, 약간 갖다 놨구나.
사람 괴롭히지 마.
빨리 빨리 조립해. 장갑 벗고, 턱수문 장갑 장갑 벗고. 돈이 얼마짜린데 그 안 빌려준다. 장.
손이 또 그렌치야.
또 또 또 봐라, 또 봐라. 꼭 정비 못하는 사람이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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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싼데.
그러니까 뭐 뭐라 했나 내가? 잘한다 했나? 아, 오늘따라 진짜
쓸 줄 아나?
좀 이왕이면 좀 큰 거 주지.
어, 쓸 줄 아나?
좀 긴 거 주지. 이게 뭐고?
충분합니다.
참 난쟁이 똥자루만한 거 갖다 주고 진짜.
당신하고 똑같다 이거. 쓸 줄 아나? 어이, 캘 줄, 캘 줄 아네? 어?
빨리 플러스 줘봤어.
어? 캘 줄 아네?
십.
일단 십 퍼센트 줘.
살짝 단디.
단지 살
딱 숫자 보면서. 여보세요?
십일 조다. 십 점 영.
아니. 어. 음, 괜찮다. 아니다, 아니다. 아, 괜찮다.
음. 이거?
어.
아, 이거?
어. 음.
이건 눌, 피 눌렸어.
음.
시시니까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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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왜? 음. 아, 구멍을 못 찾노. 아, 진짜 피곤한 사람이 진짜.
진짜 옆에서 피곤하니까 이렇게.
자기 차를 억수 신중하게 땡기네. 어?
음.
<laughs> 신중하게 땡기네. 어? 어? 배 때문에 글리가 안 올라간다. 자, 한 번 더 땡, 줘봐, 줘봐.
처음부터 가면 십일 주던가.
아, 이 양반이 이말, 이거 뭘 가르쳐줘도 말해.
처음부터 십일 주던가. 사람 두 번, 세 번 땡기게 만드네.
중요 볼 때는 한 번 땡겨, 두 번 땡기는 거라. 그래, 됐어. 좀 쓸 줄 안다. 어?
이게 치라서 그래.
자기 차라고 어서 신중하게 땡기네.
참 재밌단다.
김프로 지금 토크렌치 쓰고 있습니다. 톤크렌치. 태어나서 전자토크 처음 써보지?
손이 톡, 손이 토크라 했는데 내가 참.
어? 전자토크 처음 써보지? 왜 대답을 안 하고?
두 번째 쓰는 긴데, 두 번째 쓰는 긴데
어? 아, 됐어. 자, 토크렌치 써, 써, 써본 소감이 어떻습니까?
두 번 다시 안 씁니다.
<laughs> 왜? 왜?
토크렌치 두 번 다시 쪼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왜? 어?
야, 야.
해, 시동 걸어봐서.
가열 플러그는 꼽아야 될까 아이가. 이 양반 진짜.
가열플러그는 꼽았어.
배선 꼽아라고 배선.
그래 몇 선을 얘기하지? 아, 이 아저씨 진짜.
아, 지금 일 한두 번 저, 저 플레이트 저거도 안 꼽고 말이야. 안 쪼고 말이야.
아, 내 차가 뭐 산으로 가든 뭐 옆으로 가든 자 바다로 가든 뭐 내 알아서 가는 거지 뭐 뭐. 아, 내 차가 내가 내, 내 마음대로 간다는데.
견인차, 견인차 퍼지면 그것도 모양새 안 빠진다. 어?
아, 모양새 빠져도 돼.
어?
모양새 빠져도 돼. 모양새
견인차, 견인차, 어? 견인차 퍼지면 뭐, 뭘로 견인해야 되노?
견차 빠지면 견차 구하면 견차로 견해야지. 뭐, 뭐, 뭐 있노?
응? 얼마나 모양새 빠지겠노?
안 빠진다. 우리 견차 엄청 견인했어. 많이 했어.
아이고, 그걸 못 꼽아가 진짜. 아이고 진짜. 단테 딱딱 눌려. 힘은 주고 주가. 어?
아, 단지 눌리고 있는 거야. 응? 그, 바로 다 들어가 있잖아. 아, 진짜 옆에서 디기 괴롭혀.
소리가 안 나는데. 어, 이제 들어갔다.
또 난다, 이거.
어, 그래.
아까 났어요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더불어, 진짜.
아, <laughs> 그거 가열 플러그 한 개 바꾸고.
왜?
아이고, 아이고 참 진짜. 야,
어.
또 떨어뜨릴라 또. 십 티 갖고 왔잖아. 십 티 그거 해가 꼽아라. 아, 뽕이 들어가나?
아, 이 아저씨 진짜. 장사 한두 번 하나. 뽕 들어간데 뽕, 뽕 꼽아야 되는데 뽕도 꼽아야 되는 것 같다가 뭐 십 티 어. 아, 이게 큰일이네.
왜?
아, 구멍을 잘못 찾겠네. 아,
땀 흘리는 거 봐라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제, 어? 그래가 어떻게, 어떻게 할래? 어?
뭐 내가 뭐 어떻게 한단 말은 한 적 없어. 뭐 한 거 없어. 어?
오, 오, 스피드 핸들, 어, 좀 쏘쏘한다. 어?
아이고, 아이고, 허리 아파라.
<laughs> 얼굴 땀 나는 거 봐라. 아이고. 어?
그러니까 이 불빛이 뜨겁다니까.
어? 아이고, 엘이디요, 엘이디.
엘이디고 뭔 디고 뜨거워, 뜨거워.
와, 이제 출동하면 되겠네. 어? 스피드 메이트, 스피드 메이트.
아, 하...
어딘데?
모닝 십일 단지 안가?
왜 안 가는데?
뭐라?
에휴, 곰팡이 벤츠 타겠나? 어?
나 벤츠 탄다 말한 적 없어.
당신 벤츠 탄다고 했잖아. 비엠더블유 산다 했잖아.
살까 말까 고민만 한다 했지 무슨 산다 한 것도 아니고. 와,
아, 저 봐라, 또, 또 봐라, 또 봐라. 저 봐라, 어? 맨날 뭐 에이엠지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맨날 그래서 그만은. 어?
엠지가 좋긴 좋아. 엠지는 엔진 마음에 들어.
어? 이 차 벤츠 아니야?
아, 이거 미션은 벤츠 거야.
벤츠 거야?
자들 켰어. 예?
다 된 거야?
잘했어.
아, 시동 걸어봐 이제.
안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
어?
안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
그럴 수도 있지. 잘 먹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시동 걸어봐 빨리.
아이고야, 요건 가야지.
차가 와 있더노?
뭘 떨어?
어? 안 끄구만. 또 뜨는구만. 무슨 거야?
이게 원래 돈다.
어?
원래 돈다.
원래가 있나 원래가? 오늘 자기 차 고친다고 어? 토코레티도 딱 땡기고, 에이, 넘차 고치면 저래 하지도 않을 건데 자기 차라고, 에이. <laughs> 김포로 할 때, 에? 자기 차라고, 에이.
내가 남차 고칠 일이 없어.
역바스 역바스 김포로 역바스.
예.
어.
그, 그.
알았어. 아, 들어오잖아. 들어오고 뭐 안 죽었다 해도만 죽었구만. 어, 어, 빨리 들어오고. 뭐 죽었잖아. 그건 죽, 한 개, 두 개 죽었고, 그것도 죽었고.
오늘 들어온다, 안 들어오나?
안 들어온다 이거. 자기가 뭐 들어온다고 억수로 가더만은 뭐 다 죽은 거 건드려고 시동 꺼진다고 말이야. 어? 아휴, 저질 저질.
그래서 내가 바꿔본 거야.
어?
바꿔보란 말도 안 했고 괜찮아 괜찮아 좋은 거 끼놨다고 한 사람 누구야?
어? 어?
어? 그 미래카 사장님이 어?
빨리 갔다. 안녕.
저거 내가 좋은 거 갖다 꼽아놨어. 갖다 꼽아놨기는 뭘 꼽아놔. 맨날 나가는 것만 꼽아놓고.
아이고, 땀 송송송.
예? 사람이 말이야.
가열 플러그 한 개 깔고 땀이 송송송. 아유, 안녕. 김프로 안녕. <laughs> 안녕. 행복해야 돼. 가열 플러그 나갔죠? 예. 가열 플러그 나갔어요. 금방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되죠. 이렇게 벌거이 벌거이 들어오죠. 순식간에 올라옵니다. 순식간에 이게. 근데 요거는 플러스를 돼도 안 올라가죠. 죽었어, 죽었어. 두 개는 살아있고 두 개는 죽었고.